간단하지만 정말 맛있는 새송이 버섯볶음입니다. 먼저 살짝 헹군 새송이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양파 반 개도 잘라주세요. 청양고추도 하나만 잘라줍니다. 양념은 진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, 들기름 반 스푼, 마늘 한 스푼, 물 두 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다 넣고 볶아주세요. 이제 양념 넣고 볶아주시면 끝입니다. 완성이에요. 정말 간단하죠? 쫄깃쫄깃하고 짭조름하니 정말 맛있네요. 소불고기도 맛있지만 저는 새송이 불고기도 너무 맛있네요.